당신의 유니크한 취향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글쓰는 노동자입니다. 제 얼굴을 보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제가 객원으로 참여하고 있는 뷰티크 채널에서 제 얼굴을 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촬영을 가면서 제가 뷰티크 채널에서 갤럭시 Z 플립과 갤럭시 S20 울트라 제품을 직접 만져보고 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만져본 느낌들 어느 정도 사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이야기들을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갤럭시 Z 플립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갤럭시 Z 플립은 삼성에서 내놓은 또 하나의 폴더블 스마트폰이죠. 접이식 디스플레이를 채택을 했고, 이번에는 가로가 아닌 세로로 접을 수 있는 형태의 폴더블 스마트폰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메인 디스플레이라고 부르는 부분은 6.7인치 디스플레이를 채택을 하고 있고, 보조 디스플레이 혹은 커버 디스플레이라고 부르는 부분은 1.1인치 디스플레이로 아주 작은 정보량을 제공하는 형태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가로로 펼쳐지는 스마트폰은 좀 낯선 느낌이었을 텐데, 세로로 펼쳐지는 스마트폰은 좀 익숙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피처폰 시절에 있던 그 폴더폰과 비슷한 사용 경험을 갖췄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폴더폰과 완전히 똑같은 사용 경험을 갖고 있느냐라고 하면은, 물론 스마트폰 OS와 피처폰 OS가 차이가 있기에 다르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써보면 굉장히 좀 다른 형태의 사용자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우선 가장 크게 느끼는 점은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펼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접힌 상태에서 펼친 상태로 넘어가는 과정이 조금 다른 느낌을 제공했다는 점입니다. 폴더폰이라 부르는 제품들은 이 접은 형태 그리고 펼친 형태, 이 단 두 가지의 형태만 쓰는 것을 기본으로 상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갤럭시 Z 플립의 경우에는 두 가지가 아니라 이것을 접어서 사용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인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UI 측면에서도 지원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손에 힘을 줘서 밀어 올려야 되고, 이걸 다시 밀어서 덮어야 됩니다. 저처럼 손이 작은 사람도 한 손으로 열고 닫는 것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조금 경쾌한 느낌은 아니고 또 힘을 조금 많이 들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폴드 때와 마찬가지로 이 볼륨 조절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는데요. 이 전원 버튼과 지문인식 버튼을 하나로 합쳐서 전원을 누름과 동시에 지문인식을 완료할 수 있다는 점은 좀 편리해진 것 같아요. 이 6.7인치 디스플레이는 제법 큰 화면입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접었을 때 크기가 많이 작아져서 이 한 손 안에 딱 잡힐 수 있다는 거는 이 휴대성 측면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두께가 조금 두꺼워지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접어도 그 흔히 청바지 주머니에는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뭐 외투의 안주머니라든지 이렇게 작은 가방에도 뭐 좀 부담 없이 넣을 수 있어서 휴대성 자체는 굉장히 많이 향상됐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좀 독특한 것은 이 화면비가 21.9대 9 화면 비율입니다. 소니의 엑스페리아 1 같은 게 21대 9 화면비를 좀 채택을 했었죠. 그래서 좀 길쭉한 화면을 채택을 했는데 이 갤럭시 Z 플립은 그보다 조금 더 긴 화면비를 채택을 했습니다. 21대 9 화면을 봤을 때 뭐 잘리는 부분이 없이 뭐 영상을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요. 대신에 이제 반대급부로 현재 주류의 화면은 16대 9 화면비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봤을 때 양쪽에 letterbox가 생기는 불편함이 있겠죠. 그런데도 삼성전자가 이렇게 21.9대 9 화면비를 채택한 이유는 우선은 접었을 때 크기가 반으로 줄기 때문에 최대한 한 손으로 잡는 사용자 경험에서 더 넓은 화면을 보여주기 위한 설계가 한 가지가 될 테고요. 또 하나는 다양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기 위해서 화면 비를 21.9대 9로 비율로 설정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뭐 체험존에 가시면은 갤럭시 Z 플립을 소개하시면서 굉장히 아주 단조로운 형태의 데모 프로그램들을 소개를 해주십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상단과 하단에 두 개의 프로그램을 띄우고 팝업으로 다른 프로그램을 띄웠다가 홈으로 넘어갔을 때 상단에 있는 프로그램이 이제 위쪽에 아주 작은 바 형태로 표시가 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다재다능한 멀티태스킹 작업을 할 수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단 바 부분이 정확하게 제가 측정을 하진 않았지만 이 부분을 제외하고 나면은 아마 그 기존의 스마트폰에서 보는 화면비와 거의 대동소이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기존의 스마트폰 화면비에 이 상단 바 부분을 살짝 더했다라고 보시면은 조금 이 UI 측면에서 의도를 좀 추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갤럭시 폴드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이 갤럭시 Z 플립도 이 멀티태스킹 기능이 제법 강력합니다. 상단과 하단을 자연스럽게 구분을 하고 이것들의 화면 비율을 조절할 수 있고 그 상태에서 다른 일부 앱들을 팝업 형태로 띄웠다가 다시 버블 형태로 줄일 수 있다는 점. 이거 굉장히 단순한 기능인데 현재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다채로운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는 기기가 얼마나 있냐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삼성전자 제품들 외에는 딱히 떠오르는 게 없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삼성전자가 멀티태스킹과 관련된 부분을 유려하게 그리고 사용자 편의에 맞춰서 많이 설계를 해놨다는 소리죠. 그런데 막상 갤럭시 Z 플립을 쓰다 보면은 이 멀티태스킹이 사실 생각만큼 크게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화면을 입력하는 그 키보드 영역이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인데요. 실제적으로 이 제품을 쓰시면서 키보드를 호출하게 되면은 키보드가 차지하는 영역이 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위에 두 개의 앱이 띄어 있으면 이 한 가지 앱은 미니 바 형태로 줄어들고 뭔가 글자를 입력해야 될 메인 애플리케이션이 중간에 화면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갤럭시 폴드와 좀 비교를 해보면은 이 가로 화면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이 키보드로 어느 정도 할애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갤럭시 폴드는 어떠한 앱을 멀티태스킹을 띄웠을 때 상하로 두는 것이 아니라 좌우로 두기 때문에 기존 스마트폰 앱들이 거의 또 세로 화면이라는 점을 또 고려를 해본다면은 거의 비슷한 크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 아래에 키보드를 추가로 넣은 형태의 UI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갤럭시 폴드를 쓰면서 다양한 앱들로 멀티태스킹을 할 때 보기 좀 불편한데, 좀 전환하기 어려운데 하는 생각이 크게 들지는 않아요. 하지만 갤럭시 Z 플립은 상대적으로 긴 화면에서 다시 세로로 화면을 가르고 거기서 다시 키보드 영역을 잡기 때문에 이 갤럭시 Z 플립을 가지고 뭔가 멀티태스킹을 작업을 했을 때 조금 화면이 좀 답답한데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이것은 절대적인 갤럭시 폴드 그리고 갤럭시 Z 플립의 화면 크기의 차이도 있겠지만 가로 형태의 UI를 채택하느냐 그리고 세로 형태의 UI를 채택하느냐에 따른 차이도 간과할 수 없겠습니다. 대신에 갤럭시 폴드와 갤럭시 Z 플립의 이 접는 방식은 조금 큰 차이가 있죠. 갤럭시 폴드에서는 거의 완전히 펼치고 혹은 완전히 접고 이 두 가지 정도를 사용을 고민을 한 것 같은데요. 실제로 써보면은 사람이 좁은 데서 이렇게 반쯤 접어서 이 컨텐츠를 보는 경험을 좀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접어서 올려놓고 쓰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이런 식으로 이 힌지 부분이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요. 하지만 갤럭시 Z 플립은 화면을 반쯤 열어놓은 상태에서 각도가 정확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몇 가지 앱들을 독특한 UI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가 카메라가 되겠죠. 카메라를 전면 카메라 혹은 후면 카메라를 두고 이 화면을 반쯤 접으면은 이 나와 있는 화면이 이 상단 디스플레이 부분으로 이동하고 하단은 조작할 수 있는 부분만 남아 있어서 약간 접은 상태로 화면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아마 다양한 방송에서 보셨을 텐데요. 이 캐논의 퍼스널 캠 제품들이 있죠. 지금은 이제 단종돼서 중고로 굉장히 구하기 어려운 제품들인데 방송에 많이 노출이 되고 있어요. 이런 형태를 좀 떠올릴 만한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렇게 전면 카메라가 상단 디스플레이에 있기 때문에 이 하단 바닥 부분에 있는 것과는 화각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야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사실 그 외에는 뭐 몇 가지 앱들을 테스트 해봤는데 이렇게 반 접어서 쓰는 게 아주 크게 와닿는 그런 사용자 경험이 사실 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게 아직은 좀 다듬어지지 않았다라는 인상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커버 디스플레이, 보조 디스플레이, 1.1인치 디스플레이도 좀 많이 아쉬움을 느꼈어요. 갤럭시 폴드는 이 커버 디스플레이 부분이 물론 이 베젤 부분이 좀 아쉽다, 화면이 작다라는 그런 평가는 받고 있지만 실제 썼을 때 이 부분이 작아서 스마트폰을 못 쓰겠다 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이동하면서 그냥 커버로 간단하게 확인을 했다가 조금 더 깊은, 더 큰 화면으로 보고 싶다, depth를 하나 더 들어가야 되겠다 하면은 그때 이것을 펼쳐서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Z 플립은 무조건 이걸 펼쳐서 사용을 해야 되고, 단순히 접었을 때 이 보조 디스플레이는 말 그대로 알림을 알려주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몇 가지 추가 기능들을 담아 놓긴 했어요. 이를테면은 카메라에서 옵션을 켜면은 이 커버 디스플레이로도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색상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만약에 덮은 채로 보면은 이 커버 디스플레이를 보는 것보다는 이 제품에서 그냥 반사되는 것을 보는 게 조금 더 잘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정보량 자체도 굉장히 작고 이게 터치로 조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정보를 내가 원하는 형태로 보기가 좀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버 디스플레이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조금 사용할 만큼만 커졌어도 조금 더 좋은 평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게 갤럭시 폴드는 1세대 제품치고는 놀라운 완성도를 보여줬다라고 하면은 갤럭시 Z 플립은 정말 1세대 다운 완성도를 보여줬고 이 다음 세대를 기다리게 만드는 그런 스마트폰이다 라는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저도 그 평가에 많이 동의하고 있고요. 갤럭시 Z 플립이 확실히 이 폴더블 폰을 좀 대중화로 이끄는 그러한 초석이 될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지금 160만원짜리 이 제품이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아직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제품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자면은 접었다 폈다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답이 나올 수 있는 스마트폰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조금 물음표를 붙일 것 같습니다. 접었다 폈다 했을 때 내가 그렇게 꼭 써야 된다라는 이유가 아직 갖춰지지 않은 그런 스마트폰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휴대성을 꼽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냥 접었다 폈다 하는 게 휴대성 때문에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이 휴대성 때문에 갤럭시 Z 플립을 사야 된다 라는 당위성으로 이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갤럭시 폴드는 왜 화면을 펼쳐서 써야 되느냐 라는 질문에 뚜렷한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접었을 때는 스마트폰처럼 쓰고 펼쳤을 때는 태블릿처럼 써라. 그러니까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연결하는 형태의 기기인 것이지 이것을 단순히 휴대성 때문에 접었다 폈다 하는 것은 아니란 이야기예요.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둘 다 활용하고 싶은 이용자에게는 이 갤럭시 폴드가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갤럭시 Z 플립은 그 당위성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보완이 된다면 조금 더 괜찮은 스마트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갤럭시 폴드를 쓰다 보니까 이 폴드 같이 폴더블 스마트폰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살펴봤는데요. 물론 실제로 쓰면서 조금 더 나은 사용성을 조금 더 고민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제가 갤럭시 폴드를 한 4, 5개월 써본 상황에서 만져본 Z 플립은 갤럭시 폴드보다 조금 더 아쉬운 사용성을 갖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직은 구매하기 조금 조심스러운 스마트폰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영상에서 갤럭시 S20 울트라에 대한 제 감상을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 빠르게 촬영하고 또 빠르게 편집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늦지 않게 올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글쓰는노동자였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제가 새로운 아이템들을 발굴하고 이를 통해서 다양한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